네, 피부생리학 2주차 강의 2차시, 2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2주차 첫 번째 시간 1교시에는 주로 이제 피부의 표피층에 존재하는 그러한 이제 다양한 그런 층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제 살펴봤어요. 구체적으로 조금 더 깊이 있게 이제 살펴본 거죠. 그래서 각질, 그 다음에 투명층, 즉 각질층, 투명층, 과립층, 유극층, 기저층에 대한 어떤 역할이라든가 또는 거기에 어떠한 물질들이 이제 존재를 하고 성분들이 있고 또 특징은 무엇이고 이런 것들은 이제 살펴봤고요. 그래서 표피층에 대한 구조를 갖다가 구조와 또 기능 뭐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살펴봤습니다. 2교시에는 이제 진피층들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고 또 거기에 어떤 물질들이 그 피부 내에는 이제 존재를 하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피는 아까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살펴본 것처럼 피부가 이렇게 표피층 그리고 진피층 그리고 이제 피하지방층 이렇게 이제 이루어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두께로 봤을 때 보시면은 표피층의 두께보다는 진피층의 두께가 훨씬 두껍죠. 그렇죠? 예. 그래서 피부의 두께 전체에서 진피층이 차지하는 그러한 이제 부분이 굉장히 크다. 특히 진피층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층 자체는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위쪽에 존재하는 유두층, 유두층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애기들이 이제 엄마 젖을 빨 때 이제 엄마 젖꼭지를 갖다 이제 물게 되는데, 바로 이렇게 젖꼭지와 같이 이렇게 이제 볼록볼록한 그런 형태를 갖다가 보이고 있다라고 해서 이제 유두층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 진피층은 이러한 유두층과 그 다음에 이제 망상층, 망상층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제 어떤 그물망의 형태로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망상층으로 이제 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어떤 유두층 또는 망상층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다기보다는 같이 이렇게 이제 혼합이 되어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는 것이 오히려 타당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진피층 하부인 피하지방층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모세혈관층으로 되어 있는 이런 층하고 이제 연결이 되고, 그런 것들을 갖다 이제 우리가 그림으로부터도 이제 알 수가 있고요. 바로 이러한 이제 진피층은 크게 이제 윗부분은 표피층의 이제 기저층하고 이렇게 만나는 그런 이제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진피층 내부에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두층과 망상층으로 되어 있지만 그 경계는 뭐 뚜렷하다라고 보기는 좀 이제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이 진피층 내에는 크게는 기둥의 역할을 하는, 이 진피층 내에 기둥의 역할을 하는 콜라겐층, 그리고 그 기둥들을 갖다 이렇게 세워져 있는 기둥들을 갖다가 엮어주는, 연결을 해주고 있는 엘라스틴 섬유층, 이런 것들이 이제 존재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중간에 이제 섬유아 세포라든가 또는 이제 마스트 세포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존재를 하게 됩니다. 또는 이제 요 중간중간을 갖다 이제 채우고 있는, 즉 콜라겐 세포와 그리고 이제 엘라스틴 섬유 이런 것들을 갖다가 중간중간 이제 채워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앞에서 잠깐 살펴봤습니다만 glycosaminoglycan이라고 얘기하는 뮤코다당류들, 이런 것들이 이제 채워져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요 이제 진피층에 존재하는 그런 내용들을 갖다 우리가 이제 조금 더 이제 자세하게 이제 살펴볼 텐데요. 진피는 전체적으로 진피는 이제 표피층하고 이렇게 이제 접촉하는, 거기가 이제 약간은 요철 구조, 즉 표피돌기를 갖다 이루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대부분 이제 세포 외 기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진피층에는. 바로 이제 거기에 존재하는 세포는 섬유화 세포, 그 다음에 이제 비만 세포라고 얘기하는 마스트 세포, 이런 것들이 이제 존재를 하게 되고요. 대부분 이제 많은 피부 부속 기관들, 이를테면 어떤 이제 모발이라든가, 모발이랄까요? 체모가 자라는 이제 그러한 이제 모낭을 갖다 포함하고 있기도 하고, 또는 뭐 이제 땀샘을 갖다 포함하기도 있기도 하고, 뭐 이제 이런 여러 이제 피부 부속 기관들이 거기에 이제 위치를 하게 됩니다. 진피층에. 바로 이 위층하고 접촉하고 있는, 기저층하고 접촉하고 있는 이제 기저막, 요거는 대략 한 0.1 마이크로미터의 두께를 갖다가 나타내고요. 그리고 그 표피와 진피를 접착시키는 역할을 하죠. 생리활성 물질의 투과를 갖다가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바로 이 기저막들이. 그 밑에는 이제 유두층, 유두층이 존재를 하고, 유두층이 이제 진피층에서는 비교적 상층에 이제 존재를 하게 되는 거죠. 세포의 기질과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세포의 기질 섬유들이 가늘고 성글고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이제 존재를 하게 됩니다. 모세혈관 그리고 신경 말단들이 여기 이제 층에 유두층에 존재를 하게 되고, 그 밑에 이제 망상층, 예, 진피의 이제 아랫부분에 존재를 하게 되고요. 진피의 대부분을 이루는 것이 바로 이 망상층입니다. 망상층 역시 세포의 기질 그리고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세포의 기질 섬유들이 조밀조밀하고 두껍게 이제 수평 방향으로 이제 나타나 있는데요. 유두층하고 망상층은 어디가 경계인지 그거는 이제 뚜렷하게 이렇게 구분하기는 좀 이렇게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는 것처럼 어디까지가 유두층이고 어디까지가 망상층인지 그 경계가 모호한 그런 형태로 이제 나타나 있고요. 바로 요 진피에 존재하는, 진피층에 존재하는 세포의 기질이라고 하는 것, 예, 요런 이제 그러니까 바탕을 이루는 물질들이죠. 이런 것들은 크게 두 가지 유형. 하나는 섬유상 단백질이라고 하는, 예, 콜라겐 또는 엘라스틴, 예, 이러한 이제 섬유들이, 섬유상 단백질 물질들이 여기에 이제 존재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콜라겐의 경우는 우리말로 교원섬유, 엘라스틴의 경우에는 탄성섬유. 예. 그래서 교원섬유, 탄성섬유는 뭐 탄력을 갖다 좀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그다음 교원섬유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잡아당겨도 이렇게 어떤 이제 장력을 가지고서 늘어나고 줄어들고 뭐 이런 역할들을 갖다 이제 하고 있는 거죠. 탄성의 경우는 누르면 줄어들었다가 손 떼면 다시 이렇게 원의 형태로 복원이 되는 그런 형태인 거죠. 조금 다른 거죠, 그러니까. 예. 그리고 세포의 기질로서 이제 다당류, 이 콜라겐층과 이 엘라스틴층의 중간을 갖다 채워주고 있는 그런 것들인데요. 바로 그걸 갖다 이제 우리가 뮤코다당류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 뮤코다당류를 구성하는 물질들로서는 glycosaminoglycan을 갖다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줄여서 GAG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죠. glycosaminoglycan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게 되고요. 요 glycosaminoglycan의 대표적인 물질이 우리 뭐 오리엔테이션 시간에도 제가 잠깐 설명을 했었지만은 바로 히아루론산이에요. 예, 히아루론산, 그 다음에 콘드로이친, 황산염 이런 것들이 바로 뮤코다당류를 갖다 이루는 그런 이제 물질들이고요. 그리고 여기 진피층에 존재하는 이제 세포들의 경우에는 섬유화 세포라고 하는 것들, 그 다음에 이제 mast cell이라고 하는 비만 세포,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진피층에 존재를 하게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 이제 세포의 기질. 세포의 기질들은 주로 이제 섬유상 단백질 그리고 다당류로 이루어져 있다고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것이 피부의 유연성, 피부가 늘어나고 줄어들고 이런 유연성과 그 다음에 이제 탄력, 팽팽한 그런 정도를 갖다 유지를 하고 있고요. 바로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은 섬유상 단백질로서 주로 이제 콜라겐들이 이런 역할을 갖다 이제 하게 되는데요. 콜라겐하고 그 다음에 엘라스틴이 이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 주로 섬유상 단백질들은 콜라겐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진피의 건조 중량의 한 75% 정도를 콜라겐이 차지하고 있고, 나머지 한 4% 정도가 엘라스틴인 것이죠. 그리고 이 콜라겐이라고 하는 요 이제 섬유는 교원 섬유라고 얘기를 하는데, 진피 조직을 갖다 그 형성을 하고 그런 형상을 갖다 이루고 구조를 갖다가 주로 이제 만드는 역할을 하고요. 진피 조직의 이제 장력, 당겼을 때도 끊어지지 않고 늘어나는 그런 것들을 부여하고요. 엘라스틴 섬유 같은 경우는 탄성 섬유라고 해서 탄력을 갖다 이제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진피 조직에 이제 탄력을 갖다 이제 부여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눌렀을 때 살짝 들어가는 듯하지만 손을 떼면 다시 원위치로 복원이 되는, 마치 어떻게 보면 용수철과 같은 이제 그런 역할을 갖다 이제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여기도 보시면은 저렇게 접혔다가 늘어났다. 이런 역할들을 하는 것들이 바로 이제 콜라겐과 엘라스틴의 역할이라는 거죠. 늘어났다 줄어들었다는 콜라겐이고, 그 다음에 접혔다가 펴졌다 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은 탄성의 역할이니까 뭐 엘라스틴이 그런 역할을 갖다 한다라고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역할들을 하고 있고요. 바로 이 콜라겐들은 또 이제 콜라겐 섬유의 길이가 대략 한 1에서 12 마이크로미터 정도 되고, 직경이 0.08에서 0.16 마이크로미터를 갖다가 이제 이루고 있는데요. 요 콜라겐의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이제 뭐라 그럴까, 밧줄을 묶어 놓은, 아주 미세한 섬유로 이루어진 밧줄처럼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 구성은 가장 작은 말단을 갖다 이루는 것은 아미노산이에요. 아미노산. 이 아미노산들이 결국은 이제 폴리펩타이드 사슬로 이제 결합이 되어 있는 그런 형태를 이제 나타내게 되고요. 그래서 폴리펩타이드 사슬의 형태를 갖다 띠게 되고, 그것이 다시 또 이렇게 모여서 묶여서 모여서는 이제 트로포콜라겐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섬유상의 그 형태를 갖다 이제 띠게 되고, 걔네들이 다시 microfibril이라고 하는 미세 섬유의 형태로 이제 만들어지고, 바로 이 미세 섬유의 형태는 이제 fibril이라고 하는 그런 이제 섬유의 형태로 이어지고, 그 섬유들이 다시 또 뭐 뭉쳐가지고 콜라겐 섬유를 갖다가 최종적으로 이제 이루게 되는 그런 구조를 갖다가 가지고 있다.
바로 이 콜라겐의 경우에는 물에 용해하지는 않지만 물과 같이 이렇게 이제 가열을 하게 되면은 녹아서, 그래서 젤라틴 아시죠, 여러분들? 약간 뭐라 그럴까, 탄력이 있는, 예. 젤라틴 아주 쉽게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 그 돼지고기, 눌린 돼지고기, 예, 이런 것들이 보면 이제 탄력이 있잖아요. 씹을 때도 약간 고무질과 같은 이제 그런 느낌을 갖다 이제 갖게 되는데, 그런 젤라틴을 갖다 이제 형성을 하게 됩니다. 물에 용해되지는 않지만 물하고 같이 이제 끓이거나 가열을 하게 되면은 그러한 형태로 이제 변하는 것이 콜라겐의 특징이에요. 예, 그런 점을 갖다 우리가 이제 살펴볼 수가 있고요. 예, 세포의 기질 중에서 또 이제 엘라스틴의 경우에는 콜라겐보다는 양이 이제 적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피부 건조 중량의 72%가 콜라겐, 0.6%가 엘라스틴 이렇다고 하니까 콜라겐보다는 엘라스틴의 양은 훨씬 적은 형태를 갖다 띠고 있는 거죠. 엘라스틴은 주로 이제 유두층, 예, 이런 것들에 이제 존재를 하게 되고, 콜라겐은 이제 망상층, 여기에 이제 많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예, 신축성을 갖다 이제 가지고 있는 것이 엘라스틴이에요. 원래 길이의 100%까지 이제 신장이 됐다가 다시 돌아가고. 그런데 이제 주로 신축성은 뭐라 그럴까, 이제 탄력을 갖다 이제 나타내게 되는 거죠. 예. 그리고 기본 단위로는 이제 트로포엘라스틴이라고 하는 것을 갖다 이제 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800개의 아미노산이 같이 뭉쳐진 그런 형태를 갖다 이제 띠게 되는 것이죠. 예, 아미노산의 조성은 주로 이제 비극성 아미노산들로 이제 이루어져 있고요. 비극성이기 때문에 주로 이제 hydrophobic한, 즉 친유성인, 예, 소수성이라는 얘기죠. 예, 소수성인 그런 이제 물질들이고요. 요 엘라스틴의 경우에는 물에 용해하지 않고 콜라겐과는 달리 물과 함께 가열해도 용해되지 않는 그런 특징을 갖다 가지고 있습니다. 엘라스틴의 경우가. 예, 그런 점을 갖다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요 엘라스틴은 이제 desmosin이라고 하는 그런 형태로 이제 나타나게 되고요. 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구조를 갖다 이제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가지고 있고, 바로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존재하는 이 진피층 내에서는 세포의 기질로서 이제 아까도 나왔었지만은 바로 이제 뮤코다당류라고 하는 이런 물질들이 이제 채워져 있고요. 요 뮤코다당류의 대표적인 것들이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예, 이게 이제 glycosaminoglycan이라고 얘기하는, 예, GAG라고 하는 약자로 이제 쓰게 되는데요. 이러한 뮤코다당류의 대표적인 그런 형태가 히아루론산, 그리고 콘드로이친 황산염 이런 것들인가라는 거죠. 다량의 물을 보유하고 겔 상태로 섬유 사이를 갖다 이제 채우고 있는 거죠. 즉 콜라겐과 엘라스틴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이제 섬유 사이들을 이제 꽉 채우고 있는 거죠. 겔 내부의 물은 진피 조직의 전체의 한 70% 정도 차지를 하고 있고요. 혈관으로부터 영양분이라든가 대사산물, 호르몬 이런 것들을 피부 조직 내에 이제 세포로 공급해 준 그런 역할을 하고요. 피부 조직의 유연성을 갖다 가져오기도 하죠. 밑에 있는 요거 이제 분자 구조를 갖다가 제가 glycosaminoglycan의 형태가 저게 이제 기본 형태인데요. 그 중에서 히아루론산의 경우에는 저기에 들어가 있는 형태들, 그러한 이제 성분들이 조금 이제 다르죠. 구조는 거의 같은 구조를 갖다 가지게 되고요. 콘드로이친 황산의 경우도 구조는 거의 모양은 비슷하지만 그 안에 들어가는 물질들이 이제 달라지는 거죠. 또 여기는 콘드로이친 황산 C 같은 경우 A 타입, C 타입 조금 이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물질들이 이제 다르게 됩니다. 갈락토시안 6 황산이고 여기는 갈락토사민, 갈락토시안이 아니라 갈락토사민 이제 4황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감으로써 물질 자체가 조금씩 이제 다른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이제 뮤코다당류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히아루론산염들이 이제 여기 이제 존재를 하게 되는데, 바로 이 대표적인 히아루론산염 같은 경우는 물을 흡수해서, 보통 어느 정도 흡수를 하냐면은 자기가 물이 전혀 없는 건조시에 비해서 한 1000배 정도를 갖다 물을 흡수를 해서 팽창을 하게 됩니다. 그 정도로 보습 효과가 뛰어난 거죠. 근데 사람이 이제 노화가 되면 노화가 될수록 진피 내에 바로 이러한 히아루론산염의 함량이 점점 점점 줄어든다고 해요. 그래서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유아 때는 굉장히 함량이 많이 있다가 여성의 경우에 60, 70대 정도가 돼서 뚝 떨어지죠. 남성의 경우는 그거보다 더 적습니다. 그래서 남자가 더 주름살이 많은 자글자글한 그런 형태를 갖다가 이제 보이고 피부가 건조한 그런 형태를 갖다 이제 나타내게 되는 것이죠. 좀 안타깝지만 이 진피 내에는 여러 가지 이제 부속기관들이 이제 포함이 되어 있어요. 피부 내 부속기관은 또 따로 다룰 거기 때문에 여기서 깊이 있게는 안 다루겠지만, 한선이라고 얘기하는 이제 땀샘들, 여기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아포크린 선, 그 다음에 이제 에크린선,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피지선, 피지를 갖다 분비하는 그런 것들. 또 그 다음에 이제 입모근, 그 다음에 입모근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모발을 갖다 이렇게 잘 자라도록, 곧게 자라도록 그렇게 이제 세우는 이제 형태 역할을 갖다 이제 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모세혈관, 신경, 이런 것들이 진피 내에 같이 이제 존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 그림에 진피 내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 기관들을 갖다 이제 표현을 해놨고요.
예. 조금 전에 말씀드렸었던 땀샘, 예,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로 에크린 선, 아포크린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에크린선의 경우, 예, 요거는 이제 무색 무취의 그 맛도 없는 체온을 조절하는, 주로 이제 땀만을 배출하는 그런 역할을 갖다 이제 하게 되는 거고요. 아포크린선의 경우에는 이제 액취증, 냄새가 좀 심한, 예, 그런 물질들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크린선의 경우에는, 예, 이제 소한선, 아포크린선의 경우에는 대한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피부의 진피층에 각각 이제 위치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갖다 이제 표현을 한 것이고요. 요 그림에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에크린 한선, 예, 땀샘이죠. 그 다음에 이제 아포크린 한선. 아포크린 한선의 경우에는 주로 이제 모낭하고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예, 모발이 되어 있는, 그래서 요거 이제 냄새가 좀 나고요. 이제 순수한 땀의 경우에는 바로 피부에 땀 샘을 통해서 땀이 배출이 되는, 피부 이제 표피로 땀이 배출이 되는 그런 형태로 이제 무색, 무취, 무미의 그런 이제 특징을 갖다 이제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요 진피의 이제 하부층이 역시 이제 피하 지방을 이루고 있는 피하 조직을 갖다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는 지방 세포들을 갖다 이제 많이 포함을 하고 있지요. 예. 그리고 94%가 지질로 구성이 되어 있고 10% 정도가 이제 사이토플라즈마 뭐 이런 정도로 되어 있고요. 성인의 경우에는 평균적으로 한 300억 개의 지방세포를 갖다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무게는 대략 중량이 13.5kg 정도에 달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비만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에 지방세포 크기가 4배 정도로 증가를 하고요. 그 이후에는 세포 분열을 통해서 지방세포의 개수가 아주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그런 형태를 갖다 이제 띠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비만에 이르게 된다고 하는 거고요. 또 우리 이제 표피의 각질 박리는 우리가 보통 이제 turnover 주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 4주 정도 걸린다고 하죠. 이 기저세포로부터 표피층에 있는 기저층으로부터 생성된 세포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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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각질층을 향해서 이렇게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요게 대략 한 4주 정도가 걸려서 각질층으로부터 분리가 돼서 최종 분리가 돼서 이제 떨어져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저세포에서 각질세포로 분화하는데 보통 한 2주, 그 다음에 각질층에서 각질세포가 완전히 떨어져 나가는데 보통 한 2주, 이런 정도 보통 이제 걸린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이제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피부를 구성하는 표피층 그리고 이제 진피층에 대한 그런 이제 피부의 구조와 또 특징 이런 것들을 같이 이제 살펴봤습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